백악관과 상하원을 동시 장악하는 민주당의 최고 지도부가 미국민들에게 금명간 $2,000씩 보내겠다며 3차 현금 지원안을 공개 약속하면서 1월 하순 성사가 가시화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. 오는 20일 46대 대통령에 취임하는 조셉 바이든 차기 대통령과 상원 다수당 대표가 되는 척 슈머 민주당 상원 대표는 가능한 빠른 시일 안에 미국민들에게 $2,000씩 보내드리게 될 것이라고 공약해놓고 있습니다. 세 번째로 보낼 체크가 $2,000가 될지 2차분 $600를 제외하고 $1,400가 될지도 관심사로 떠올랐으나 트럼프 서명이 들어가 있는 $600를 제외하고 $1,400짜리 바이든 수표로 보내기보다는 바이든 서명만 들어가는 $2,000 수표가 채택될 가능성이 더 높은 것으로 관측되고 있습니다. 연방 상원을 지휘할 척 슈머 민주당 상원 대표는 특히 상원 다수당으로서 가장 먼저 추진하고 성사시킬 우선순위 과제 중 하나가 바로 $2,000 직접 지원 법안으로 꼽고 있음을 공개 천명했습니다. 이는 $2,000 직접 지원만 담은 단독 법안 또는 3차 코로나 구호 패키지 법안을 상원 다수당 대표로서 추진할 수 있는 1번에서 5번까지의 최우선 법안으로 상정해 1월 중 다룰 것임을 예고하고 있습니다. 연방 하원을 지휘하고 있는 낸시 펠로시 하원의장은 이미 지난 연말 $2,000 인상안을 3분의 2라는 압도적 표차로 가결한 바 있어 재추진에도 쉽게 재가결할 수 있을 것으로 자신하고 있다고 미 언론들은 전하고 있습니다. 다만 연방 하원에서 가결했던 캐시 법안은 $600를 $2,000로 올리는 방안이기 때문에 새로운 법안을 다시 추진해 가결해야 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. 이와 함께 연방 상원에서는 50대 50으로 반분되기 때문에 조셉 바이든 차기 대통령과 척 슈머 차기 상원 다수당 대표는 60표가 아닌 단순 과반수 51표로 가결하는 새 규칙을 적용하라는 것으로 워싱턴 포스트 등 미 언론들이 전하고 있습니다. 워싱턴 포스트에 따르면 현재로서는 $2,000 직접 지원에 대해 민주당에서는 조 맨신 상원의원이 당론과는 달리 반대 입장을 분명히 하고 있는 반면 공화당에서는 조시 할리 상원의원이 전폭 지지하고 있습니다. 조 바이든 차기 대통령과 척 슈머 상원 대표는 $2,000 현금 지원을 단독 법안으로 하든 3차 코로나 구호 패키지에 포함시켜 추진하든 상하원에서 모두 단순 과반수의 지지로 통과시켜 가능한 한 이른 시일 내 시행한다는 방침인 것으로 미 언론들은 보도하고 있습니다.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.